네, 어, 이번에 상혁이와 재호의 공연을 끝으로 쓰릴미라는 작품의 막을 내리기 직전입니다. 어, 이번 역할, 이번 쓰릴미에서 그 역할을 맡은 윤재호.
저는 나 역할 맡은 박상혁입니다.
네, 참 고생 많으셨어요.
네. 아, 형님, 어, 일단 안, 안, 아, 예, 예, 아, 아이고, 참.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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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좋아요. 아, 제 성질머리 받아주느라고.
네, 아주 힘들었는데, 아, 네, 재밌었습니다.
네,
네.
저도 재밌었어요.
아, 진짜 너무 아쉽네요.
아쉽죠?
지금 실감이 안 납니다.
그쵸. 아직 안 끝나가지고 잘.
네. 음.
어, 저희가 죄송해요. 음. 연습 때부터 참 고생을 많이 했었죠.
네. 그렇죠. 이제 또 워낙 어, 유명한 작품이고 사실 부담감이 없었다면 거짓말입니다.
음,
근데 또 이렇게 저희가 음, 일찍 이렇게 좋은 작품을 만나서 연습실에서 많이 고생도 하고 같이 연구도 하고 그랬는데 그 과정이 지금 막 쑥 지나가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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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엄청 더웠잖아요, 그죠?
그쵸.
이 반팔 근데 지금 벌써 추우니까
맞아요. 또 감회가 새롭죠.
네, 굉장히 새롭습니다.
계절이 바뀌니까.
네, 네. 형님은
그만큼 힘든 만큼 스태프분들하고 배우들하고 같이 소통 계속하고 의지가 돼서 정말 정말 음, 고마웠어요. 의지가 돼서 정말 고맙습니다.
제가 의지 많이 했죠.
아, <laughs> 아 연기야, 연기 끝났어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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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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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쉽네요.
음, 진짜, 네.
제가 아쉬움이 한가득이지만 이제 슬슬 나 역할과 그 역할을 웃으면서 예, 떠나 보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보내주고, 네, 맞습니다.
뭐 따로 감사 인사.
네, 아, 참, 이, 이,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예, 예. 음,
어, 여, 여태껏 했던 무대 인사 중에 가장 뭔가, 음, 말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너무 이제, 아, 너무 이제 좋은 추억들이 많아가지고 형님들이랑 이제 연습실에서부터 너무 울고 웃으면서 그렇게 준비를 해가지고 저는 그냥 이 다섯 분, 뭐 배우 스태프, 배우 스태프, 스태프분들도 마찬가지고 이제 배우 형님들 다섯 분을 만난 게 정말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말이 <laughs> 맞아요. 음. 아,
진짜 재밌게 즐겁게 많이 배우면서 했던 것 같아요. 네.
아, 행운이라고 해줘서 정말 고마워요. 진짜로.
진짜, 진짜 럭키 세븐.
아, <laughs> 아하, 많이 컸네요.
네. 행운입니다, 형님. 네. <laughs>
네, 그 저는 아, 참 무엇보다 관객 여러분들께서 끊임없이 응원과 관심을 항상 보내주셔서 어, 거기에 저희가 보답을 제대로 했는지가 사실 스스로에게 의문이에요.
맞습니다.
하지만 최선을 다했고 끝까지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애썼습니다. 어, 상혁, 음,
매 공연 진짜 최선을 다하려고 최선을 다했죠.
그쵸.
최선을 다했고 또 마음처럼 안 되는 날도 있었지만 또 워낙 또 대사랑 가사의 양이 또 역대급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아, 그래도 또 재밌었지만 진짜 저도 스릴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우리 한, 음, <laughs> 예, 예.
네, 네, 네.
아, 좋은 말이네요. 하, 이제 정말 떠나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어, 저부터 좀 마무리 인사를 드릴게요.
네. 그럴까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쓰릴미 작품을 있게 해준 많은 이대영 연출님, 김현정 음악감독님, 김유정 조연출님, 무대 감독님, 무대, 의상, 조명, 음향, 분장, 너무 정말 저희 때문에 많은 고생을 많으셨고 정말 감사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너무 다 얘기하죠?
네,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충무아트센터 하우스팀, 티켓팀, 그리고 저희 박영호 대표님, 강효진 대표님 이하, 어, 직원 매니저분들 정말 저희 항상 뒤에서 도움 주시고 좋은 말씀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셔터 소리를 막 내고 계주시는 우리 관객 여러분들, 이 눈빛들 기억하, 기억하겠습니다. 더 좋은, 더 괜찮은 사람과 배우 되기 위해서 더 노력하겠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끊임없이 사랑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에서 말씀, 네.
예, 예. 예, 최고, 최고. 예.
아까 그 많은 이렇게 어, 감사한 분들을 언급하셨는데 이와 관련해서 이제 어, 저도 역시 이번 여름 진짜 너무 뜨거웠고 그리고 너무 좋은 추억 많이 쌓았고 아직도 그 저희 첫 곡 날에 그 긴장을 잊을 수가 없죠.
네네. 음. 음. 어, 잊을 수가 없죠. 내가 지금 여기 서 있는지.
네. 그러니까 예, 진짜로.
예.
그랬는데 벌써 지금 세 달이 지나고 이렇게 막공을 했네요.
음.
그래서 아무튼 항상 응원 보내주시는 그 마음들 정말 저희는 잘 받고 있잖아요.
음. 음.
잘 받았고 그 마음 받아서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저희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